삼삼영영 에프티 전기 개 훈련 칼라 삼삼영영 에프티 원거리 제어로 더 나은 행동을 유도하세요. 강아지를 키우는 집에서 훈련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. 바로 삼천삼백 피트 전기 개 훈련 칼라인데요. 원격 제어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. 착용해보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진동과 충격 기능이 있어서 효과가 있더라고요. 중량에 따라 조절할 수 있어서 오에서 백이십 파운드 강아지 모두 사용 가능하답니다. 방수 기능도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어요. 이 훈련 칼라 덕분에 강아지 훈련이 훨씬 수월해져서 너무 기쁘네요. 오늘도 훈련 문제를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. 반려견을 위한 특별한 아이템, 바로 클리커가 있는 전기 훈련 칼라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칼라는 짖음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. 사용해보니 진동과 충격 기능이 있어 정말 효과적이더라고요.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도 없고 플라스틱 재질로 가벼워서 착용하기도 편해요. 스마트 기기와 연결되니 훈련도 더 스마트하게 할 수 있죠. 저희 강아지도 이제 짖지 않고 잘 훈련되고 있어서 너무 기쁘네요. 반려견과의 소통이 한층 더 좋아진 느낌이에요. 오늘도 반려견 훈련을 성공적으로 마쳤으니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. 애완견 훈련에 유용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ROJECO 충전식 전기 개 훈련 칼라입니다. 이 제품은 최대 천 미터 거리까지 사용 가능하고 짖음 제어 기능이 있어서 정말 편리하더라고요. 사용해보니 전기 자극이 생각보다 부드럽고 반려견에게도 큰 스트레스 없이 훈련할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쓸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답니다. 훈련 효과가 확실히 있었던 덕분에 저희 강아지가 더 잘 듣게 되었어요. ROJECO 칼라 덕분에 훈련이 훨씬 수월해져서 정말 기쁘네요. 오늘도 사랑하는 반려견과의 소통을 도와준 이 아이템 오 점 줄게요.